자, 연립부등식 심화 문제풀이 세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자, 연립부등식을 두 개 주고 연립부등식에 해가 없대요. 둘 다. 가능한 a의 값 중 짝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죠. 자, 우선 연립부등식이 되게 더럽게 써있기 때문에 연립부등식을 정리를 합니다. 자, 첫 번째 거 계산 직접 스스로 해보세요. 첫 번째 걸 정리하면 a 더하기 이 나오고요. 이분의 일 a 더하기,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삼, 두 번째는 뭐가 나오냐면 오가 나오고 a가 나와요. 꼭 계산해서 이렇게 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복습할 때. 자, 그러면 이 부등식들이 해가 없다고 했으니까 해가 없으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 우리가 알듯이 하나가 삼 밑으로 가면 얘는 이분의 일 a 플러스 이보다 크다니까 이분의 일 a 플러스 이가 어디 위치해야겠어요? 이쪽에 위치해야겠죠. 이쪽에. 뭐 여기든 여기든 여기든. 즉 이분의 일 a 플러스 이가 가질 수 있는 범위는 어디까지입니까? 삼 이상. 삼도 되죠. 왜냐하면 등호가 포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어떻게 되죠? x가 오보다 크다, a보다 작다. 이렇게 되면 해가 있기 때문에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보다 크고 a보다 작다. a가 이런 부분에 있어야 되죠. 즉 a는 오 이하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자, 두 개 연립해서 풀겠습니다. 여기 풀면 어떻게 돼요? a가 사 이상 나와요. 따라서 a는 어디서부터 어디? 다시 할게요. 이거 연립해서 풀면 a는 이니까 이가 a보다 a 이하, a는 오 이하, 이렇게 a의 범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a의 짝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짝수는 이, 사 따라서 두 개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일 차 연립부등식 이거에 대해서 A, B, C, D의 크기를 주고 A분의 B가 C분의 D보다 크다라는 조건도 줬어요. 이에 대해서 철수형이 민수 영수가 다음과 같이 얘기하였다. 어, 저렇게 얘기를 했네요. 자, 올바르게 얘기하는 사람을 있는 대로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직접 이게 맞는지 틀린지를 전부 다 판단을 해보는 것보다 이렇게 A, B, C, D의 크기를 줬으니까 이 크기를 가지고 이 부등식이 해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직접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이 해가 이 해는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x는 a분의 b보다 크고 x는 c분의 d보다 커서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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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거의 공통 부분 a분의 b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a분의 b보다 크다가 해가 될 텐데, 이 경우는 굉장히 극단적으로 어쩔 때죠? A, B, C, D가 전부 양수일 때 이런 거겠죠. 왜냐하면 이게 부등호가 반대가 될 수도 있고 이게 반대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경우를. 자, 첫 번째, d가 영일 때입니다. d가 영보다 클 때, 즉 모든 수가 양수일 때예요. 이때는 아까 구한 것처럼 같이 a분의 b, c분의 d, 왜냐면 a분의 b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따라서 해는 x가 a분의 b보다 크다가 나오겠구나. 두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죠? c 영, d, 즉 d만 음수일 때, 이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해가 마찬가지로 a분의 b, c분의 d인데 뭐 c분의 d보다 영이 더 크다, 뭐 이 경우 딱 하나 있겠네요. 딱 하나의 차이점이 있겠죠. 또 해는 그대로 똑같습니다. 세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영이 b와 c 사이에 있을 때예요. 자, 근데 이 경우 볼게요. 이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a, b가 전부 다 영보다 크고 a가 b보다 크면 a분의 b는 일보다 작아요. 맞죠? 그런데 c, d가 영보다 작고 c가 d보다 큰 상태에서는 c분의 d가 어떻게 되죠? 일보다 큽니다. 왜요? c가 음수기 때문에 부등호가 반대가 되기 때문이죠. 따라서 c분의 d가 일보다 크고 일은 a분의 b보다 큰데 a분의 b는 c분의 d보다 크대요. 안 되죠. 결국 이 경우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네 번째 경우 볼게요. 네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였냐면 영이 a와 b 사이일 때, 이때도 마찬가지로 생각을 해보면 a분의 b는 b가 마이너스 a가 플러스니까 영보다 작은데 c분의 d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영보다 크네요. 즉 이 경우에도 a분의 b가 c분의 d보다 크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즉 이 경우도 가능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경우는 모든 수가 전부 다 음수일 때, 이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각각의 부등호가 다 반대가 돼서 이렇게 되겠죠. 즉 공통 부분은 x가 c분의 d보다 작다가 공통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놓으세요. 정리해 놓고 문제로 돌아가도록 합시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다시 철수. 어떠한 경우에도 이 부등식의 해는 영보다 작을 수 없어 라고 했는데, 자, 우리가 맨 마지막에 구했던 거 다섯 번째 경우에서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됐죠? 해가 x가 c분의 d보다 작았죠? 그러면 이때는 분명히 음수인 해도 존재를 할 거예요. 즉 영보다 작은 해가 존재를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어떤 경우 a가 영보다 작은 경우에는. 따라서 철수의 말은 틀렸습니다. 영이 보겠습니다. 영이 어떤 경우에는 x는 영이 이 부등식의 해가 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될 수가 있나요? 될 수가 있죠. 언제 되죠? 다섯 번째, 마찬가지로 이 경우 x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 해가 됩니다. 왜요? c분의 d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그렇죠? 따라서 영이는 맞았습니다. 민수 보겠습니다. x는 일은 이 부등식의 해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x는 일은 이 부등식의 해야. 자, 이거 맞나요? 틀리나요? 맞죠? 자, 우선 간, 우선 이게 맞는지 틀린지를 보려면 x는 일을 직접 넣어봅시다. 그러면 a가 b보다 크다, c가 d보다 크다 나오고, a가 b보다 크고 c가 d보다 크니까 이 부등식은 당연히 맞죠? 해가 되죠. 그와 별개로, 자, 각 경우에서 각각의 경우에서 어떻게 나왔냐면 해가 a분의 b보다 크다, a분의 b보다 크다, c분의 d보다 작다 이렇게 나왔죠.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자, 이 경우에는 어떤 경우였어요? A, B가 전부 다 양수기 때문에 a분의 b가 일보다 작은 경우였죠. 따라서 x가 일이 가능하죠. x는 일이 가능합니다. 이 경우에는 어떤 경우였냐면 c, d가 다 음수일 때였어요. 이러면 어떻게 되냐면 c분의 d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x도 일이 가능을 합니다. 즉 어떠한 경우에도 x는 일은 이 부등식의 해가 맞죠. 자, 그럼 영수는 너희 다 틀렸어 했는데 자기가 틀렸습니다. 그쵸? 영이랑 민수가 맞았으니까. 따라서 올바르게 얘기한 사람은 누구누구입니까? 영희와 민수.
자, 이렇게 문제가 복잡해도 이렇게 경우를 나눠서 차근차근 풀어나가면 복잡한 문제도 풀 수 있는 거 꼭 알아두시고, 나중에 복잡한 문제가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지금까지 배웠던 거 어떤 방법을 써서 풀었는지를 기억을 해서 문제를 꼭 풀 수 있도록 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